안녕하세요 여러분, B급TV의 브루스입니다. 자, 여러분들 통신비 절약하려고 노력들 많이 하실 거예요. 저도 통신비를 좀 줄여보려고 이것저것 따지기도 하면서 이렇게 요금제를 선택하곤 하는데, 사실상 여러분들 휴대폰 개통할 때 단말기 가격에만 집중하시는데 사실 매월 내는 요금제가 더 중요하죠. 그게 훨씬 더 통신비를 절약하는 데 영향이 좀 큽니다. 이런저런 거 저렴한 거 찾다 보면 뭐 알뜰폰을 선택하기도 하고 또 그런 데 있는 유심 요금제 같은 거를 선택하곤 하는데, 그런 게 저렴한 건 좋은데 많은 걸 포기하게 되죠. 예를 들면 뭐 결합 혜택이나 혹은 멤버십 혜택, 뭐 할인 같은 거 많은데 그런 혜택들, 또 고객센터 같은데 잘 연결이 안 될 때도 많아요, 알뜰폰은. 그리고 앱이나 웹 인프라도 잘 안 돼 있어서 뭐 부가 서비스를 변경한다거나 그럴 때마다 좀 불편함을 겪기도 해요. 그 다음에 다양한 서비스도 없죠. 뭐 우주패스나 웨이브나 플로우 같은 그런 서비스도 별로 없어서 혜택들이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항상 이런 저렴한 요금제하고 다양한 혜택 가운데 고민을 하게 되는데, 이런 것들을 다 해결해주는 새로운 요금제가 나왔어요. 이번에 SKT에서 다이렉트 플랜이라는 약정 없는 요금제가 새로 나왔는데, 다이렉트 하면 여러분들 자동차 보험에서 다이렉트 보험 이런 거 많이 생각나실 거예요. 이 다이렉트는 온라인 전용이라 중간에 유통 마진 없는, 그래서 오프라인에서 가입하는 그런 것들보다 훨씬 더 싼 것들을 이렇게 다이렉트라고 부르죠. 이 다이렉트 플랜도 마찬가지입니다. 일반적으로 가입할 수 있는 요금제보다 30% 이상 저렴해요. 그러면서 앞서 말한 그런 저렴한 요금제 혹은 알뜰폰 요금제의 단점들을 다 커버하는 그런 형태로 나왔어요. 사실 기존에도 언택트 요금제라고 약정 없는 요금제가 있었어요. 저도 그걸 쓰다가 최근에 이제 새롭게 폰을 바꾸면서 지금은 이제 약정이 있는 요금제로 쓰고 있는데, 이 언택트 요금제도 내가 약정이 있는 상태에서는 가입을 못했고 이런 결합 혜택이나 구독 혜택 같은 게 다 없었어요. 그런데 이번에 새로 나온 다이렉트 플랜은 이게 다 된다는 겁니다. 일단 약정이 있어도 가입이 가능해요. 그 약정을 승계할 수 있다면 약정 상태에서도 이 다이렉트 플랜에 가입이 가능한 게 있고요. 두 번째, 결합 혜택 가능합니다. 저도 지금 SKT 휴대폰을 쓰면서 집에 인터넷하고 결합해가지고 혜택을 받고 있는데 다이렉트 플랜으로도 가능해요. 그 다음 제가 언급할 때마다 잘 쓰고 있다고 얘기하는 그런 우주패스 같은 거, 그 다음에 웨이브나 플로우 같은 어떤 요금제를 쓰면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다거나 그냥 쓸 수 있는 그런 혜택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도 다 가능합니다. 요금제에 따라서 우주패스나 플로우, 웨이브 같은 구독 혜택 받을 수 있어요. 그 다음 네 번째는 T 멤버십, VIP 혜택 같은 거, 뭐 빵이나 아이스크림, 피자 이런 것들, 그 다음 영화 보는 거 혜택 많이 받으시잖아요. 그런 멤버십 혜택 가능합니다. 그리고 휴대폰 외에 스마트 기기 이용료도 지원받을 수 있어요. 자, 이런 혜택들이 생각해 보시면 일반 요금제에서만 됐었던 것들이거든요. 약정을 하고 가입하는 그런 일반 요금제에서만 됐었던 혜택들인데 이번에 다이렉트 플랜은 이게 다 되는 겁니다. 이 다이렉트 플랜은 3만원대 5G 요금제부터 다양하게 출시가 됐어요. 그래서 5G용으로는 총 8종의 다이렉트 플랜이 있고, LTE용으로는 4종으로 나왔는데 종류가 엄청나게 다양하죠. 그래서 여러분들 선택의 폭도 굉장히 넓을 거예요. 이거는 다른 통신사에 있는 무약정 요금제보다 훨씬 다양하게 나왔습니다. SKT가 제일 다양하게 있어요. 그러면서 결합 할인이나 구독 혜택이 가능한 것도 SKT가 유일합니다. 이렇게 요금 수준은 알뜰폰이면서 결합 혜택이나 다양한 구독 할인, 멤버십, 잘 갖춰져 있는 고객센터까지 다 쓸 수 있으니까 굉장히 추천할 만하죠. 저도 현재는 약정 요금제를 쓴 지 얼마 안 됐지만 나중에는 이 다이렉트 플랜으로 바꿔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지금 현재는 이게 신규로 출시되면서 다양한 프로모션들이 있습니다. 지금 가입하면 3만원대, 4만원대 요금제를 쓰면서도 매월 추가 데이터를 주고요. 실질적으로 거의 무제한 요금제처럼 쓸 수 있는 지금 프로모션 상태니까 여러분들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더보기에 링크 드릴게요. 이런 신규 요금제 혜택들 잘 활용하면서 여러분들도 통신비 많이 절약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이상 B급TV의 브루스였습니다.